안녕하세요. 오늘은 블루아이스 5리터 화분 pot in pot 재배 영상을 보여드릴 텐데요. 관수시설만 준비가 된다면 노지에서도 충분히 가능한 방법이니 참고하셔서 도전해 보시길 바랍니다. 하우스 끝에 사람이 보이시나요? 지금은 텅 비어있는 땅이지만 잠시 후에는 나무와 화분들로 세팅이 된 멋진 곳으로 변할 겁니다. 꽤 큰 평수라 위 영상에 나오는 기계로 땅을 파서 먼저 골을 만들었습니다. 골을 내고 밭을 만들고 나면 화분을 쉽게 넣을 수 있도록 구덩이를 파는데 이것도 기계의 힘을 빌려서 합니다. 구덩이를 기계로 파니 참 쉬워 보입니다.
지그재그로 지그재그로.
대표님이 지그재그로 파라고 하시네요. 나무들이 덜 부대끼게 하려면 지그재그가 좋겠지요. 구덩이를 다 파고 배수가 좋은 5리터 화분을 땅에 묻어줍니다. 그 위에 나무 심을 화분을 넣어주면 되지요. 화분을 모두 넣어주고 점적 스틱을 설치했는데 기회가 되면 설치 방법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이 점적 라인 설치 가격이 후덜덜하다고 하시네요. 점적 스틱 설치 후에는 화분들을 모두 들였는데 블루아이스 대품과 눈꽃 율마, 그리고 써니크리스탈 황금 율마, 퍼플 히더, 설프레아 접목묘 등을 입실시켰습니다. 모두 이동을 시킨 후에는 영양제와 살충제를 뿌려주었는데요. 지금부터는 대표님이 설명을 해주실 테니 끝까지 시청하고 가시길 바랍니다.
지금 영양제하고 응애 살충제 섞어 가지고 조카가 지금 방제를 하고 있습니다. 좀 확대해 볼게요. 노즐은 8.5mm 농약줄에다가 아사바 거 권총형이거든요. 울트라. 네, 그걸로 원래 조금 무거운 걸 전 치는데 조카가 이제 여자다 보니까 좀 가벼운 거 요걸로 이번에 구입을 해서 한번 치보고 있습니다.
지금 블루아이스 조카가 지금 방제를 하고 있는데, 여기에는 그냥 살충제 응애, 살충제약, 응애약, 그리고 미생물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수용성 영양제, 저는 피터스 중에서 초기 생육, 현재는 질소질이 좀 많은 초기 생육을 쓰고 있고요. 그리고 아미노산하고 전착제는 하우스 안에서는 전착제를 잘 안 씁니다. 안 쓰고 기공을 막는 그런 부작용도 있다고 해서 노지에서는 전착제를 쓰는데 하우스에는 전착제를 쓰지 않고요. 뭐 칼슘이라든지 뭐 오복이 섞어서 쳐도 되는데, 이렇게 이제 해가 질 무렵, 지금 7시 다 됐거든요. 아침에 치게 되면 이제 낮에 뜨거워지면 약해를 받을 수가 있으니까 해가 질 무렵에 이렇게 쳐주시는 게 좋아요. 노지도 마찬가지예요. 노지도 아침에 치시는 분들, 새벽에 치시는 분들 계시는데, 저는 이제 새벽에는 뭐 일어나는 것도 귀찮고, 밤에 주로 칩니다. 새벽에 치면 요즘은 아침 해가 이제 상당히 뜨겁거든요. 낮에도 햇살이. 그래서 야간에 치게 되면 그래도 아침까지는 한 12시간 정도 조금 해도 없고, 그리고 이슬도 내리고 하기 때문에 그 시간에 야간에 이렇게 야간 되기 전에 해질 무렵에 이렇게 치는 게 저는 좋더라고요. 서로 뭐 장단점이 있을지 모르겠는데 그렇게 치는 게 좋으니까 그거는 이제 보시고 판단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이렇게 조금 이렇게 눕혀서 치잖아요. 키가 좀 작아서 그냥 편안하게 쳐도 되는데 약을 최대한 좀 아껴 보려고 조금 눕혀서 치고 있습니다. 네, 혼자서 이렇게 앞에 보면 이제 호수 이렇게 돌리는 게 있거든. 돌돌이라고 하나 뭐 그런 거 있는데, 그런 걸로 해갖고 이렇게 쭉 펴놓고 하면 혼자서도 이렇게 칠 수가 있습니다. 예, 요거 이름은 잘 모르겠는데 약줄 칠 때 혼자서 약치기는 좋아요. 예, 여기서 지금 반대 쪽으로 넘어가는 건데, 저 라인 쪽에서 약을 치고 이렇게 돌아서 꺾이는 데마다 이렇게 두고, 예, 지금 이거 여자분이 끌고 가는 거거든요. 조금은 근데 이 약줄이 8.5mm라서 이 정도는 충분히 할 수 있어요. 다음에 귀농해서 직접 해보시려 하면 이 정도 줄 정도는 끌고 가야 되겠죠. 예, 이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 지금 블루아이스가 이쪽에는 상당히 많이 있거든요. 근데 블루아이스가 제가 말씀드렸죠. 너무 공간을 좁게 해서 재배를 하면 폭이 안 나온다고요.
그래서 지금 요거는 어릴 때 이제 너무 조금 바르게 세워주려고 자그마한 미니 3cm짜리 지주를 했었거든요. 근데 지금 많이 자랐어요. 이게 사실은 반그늘에서 좀 잘 자라는 편이거든요. 직광에서는 햇빛 색감은 좋긴 좋는데, 예, 지금 그래서 지금 현재 한 30cm까지, 30cm 이상 큰 것도 많네요. 요럴 때 이제 지주를 다시 다른 걸로 교체를 해주고 반듯하게 세워야 되겠죠. 그리고 지금 여기 현재 화분 간격이 45 간격이에요. 45cm 간격 한 줄에. 그리고 각각의 점적 라인을 깔아놨죠. 이렇게. 이게 지금 현재는 이렇게 블루아이스가 전부 이렇게 다 차지하고 있는데, 라인마다 이제 물을 싫어하고 좋아하고 성질 따라 틀릴 수 있으니까 한 라인별로 같은 수종들을 이렇게, 여기는 물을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같은 수종으로 옐로우봉을 꽂아 놓은 거고, 여기는 또 블루아이스를 꽂아 놓은 거고요. 한 라인별로 이렇게 보면 쭉 꽂아 놨죠, 스틱을. 그 물을 또 좋아하는 거는 별도로 했을 때는 화분 하나에 스틱을 두 개씩 꽂을 수도 있는데, 이렇게 하면 이제 조금 또 다른 단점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현재 요거는 이제 지주를 세워주고 45cm 정도 간격이면 충분히 수폭이 있으면서 클 수 있는 그런 조건은 될 것 같아요. 이것도 지금 사실은 15cm 화분에서 한 번 더 키운 거예요. 15에서 사각포트에서 조금 키웠고, 한번 키웠고, 다시 15cm 키웠고, 그리고 20cm로 분갈이인 거거든요. 그러니까 다음번에는 바로 20cm로 분갈이를 하고, 그리고 이렇게 공간을 좀 둬서 이렇게 분갈이 하는 작업을 한번 좀 줄여 보려고 생각 중입니다. 네, 지금 블루아이스 5리터 화분인데, 저는 이렇게 지금 안에 원래 이게 매립 화분은 아니에요. 그냥 5리터 화분을 이렇게 그냥 한 3분의 2만 묻었거든요. 3분의 2만 묻었고, 요거를 그냥 그대로, 이게 밑에 약간 턱이 있어 가지고 완전히 깔아앉지는 않아요. 뿌리는 세월이 지나면은 옆으로는 이렇게 뿌리가 나갈 수 있는데, 저는 이제 옆에 수분을 최대한 없애고 화분 안에만 영양을 공급해 줘 가지고 뿌리가 최대한 안 나가게끔 할 겁니다. 그리고 일정 기간 지나면 조금씩 들었다 놨다 하면서 뿌리가 땅에 안 박게끔 그렇게 재배를 하려고 합니다. 이제 풀약은 좀 쳤고, 지금 점적도 조금씩 틈이 새는 데가 있었는데 그런 걸 다 메꿨습니다. 그래서 화분에는 스틱이 꼽혀 있고, 화분 외에는 이제 최대한 물이 습기가 안 들어가게끔 해서 풀을 좀 억제하는 방식으로 해서 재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겨울에는 보고 왕겨나 짚으로 멀칭을 좀 할 거고요. 지금은 아직 한참 바쁘다 보니까 이제 조금 한가할 때 그 작업을 좀 하려고 합니다. 겨울에는 일중으로 해서 수막도 없이 그냥 요 상태에서 바람만 막아주고 그렇게 월동을 할 생각이고요. 이 옐로봉도 마찬가지입니다. 옐로봉도 바람만 막아주고, 측면 바람만 막아주고 월동을 시킬 생각입니다.
도움이 되셨나요? 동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고 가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